반갑습니다. 감동정비의 차영입니다. 내가 엔진을 갈았을 때 이런 게 있잖아요. 아이, 공기압 봐주는 거야, 뭐 이상이 있는 거야, 아유, 이런 걱정들 있잖아요. 안전점검도 해주나, 이 사람들이 잘해주나, 냉각수를 보충해주나, 그쵸? 다모아감동몰 안에 우리가 감동정비 패밀리샵 지정점들은 그런 걱정하지 마십시오. 고객님들이 얘기 안 해도요, 공기압 자동입니다. 냉각수 보충 자동입니다. 무상입니다. 그리고 사장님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점검, 아유, 우리 정비사들 제가 다 얘기를 합니다. 무상점검 다 해줍니다. 지금 안전한가, 뭐 오일이 많이 샌가 보고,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가 이상이 있나 이런 거 봐요. 그 다음에 다 점검 후에 키로수가 어떤 분은 뭐 10,000km부터 예를 들어 가지고 뭐 20만까지 있다 그래요. 키로수에 맞춰서 지금 예방정비 할 수 있는 게 뭔가, 현재 뭘 갈았는지 그런 미팅이 고객님이 예를 들어서 옆에 지켜보지 않아도 다 끝난 후에 미팅을 꼭 하게끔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떤 데는 우리가 그래요. 아, 이렇게 또 예를 들어서 하는데 와이퍼 브러쉬 안 갈아주는 거 아니야? 항균 다 안 갈아주는 거 아니야? 안 갈고 갈았다 그러는 거 아니야? 또 에어클리너 갈았다 그러고 안 갈은 거 아니야? 오일 필터, 그렇죠? 에이, 절대 아닙니다. 믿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이들 이용하시고 불편한 점 있으면 지정점에 전화를 하시거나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믿고 사용 한번 해보세요. 꼭이요.